Nice.
Target marked.
Sniper. <laughs> 어? 야, 이거 얼마야? 와, 가격 인하됐어?
Minions have spawned.
초반 두 개 살 수가 있어 이거를? <laughs> 아니 근데 레전드 초반 두 개 산 것도 레전드 아니야? 너 이거 씨 치속 이거 두 개 <laughs> 이게 진짜 이래서 이거 치속이 부활한 게 이거 좋은 게 아닌 게 이게 통해도 문제고 안 통해도 문제야. 안 통하면 게임을 질 것이고 통하면 그러니까 치속 두 개다가 들고 와서 좁혀면 이긴다고? 그건 좀 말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치속은 솔직히 사라진 게 맞는 것 같아. 진짜 그냥 왜 부활시켰는지 모르겠지만
Always maintain a proper chain of command.
저 사라진 게 맞아. 랩달 어! 헤이! 오, 정신 안 차리네 이 친구. 정신 놓고 게임하면 안 돼 친구야. 자꾸 게임해야지. 톡! 야, 이거 진짜 바루스 소리야? 야, 저렇게까지 신음소리 내냐 바루스가. 근데 <laughs> 아, 이게 야, 바루스 신음소리 왜 이렇게 큰데? 아, 이거 한 대 때려주지. 센스 부족. 야, 왔다. 쿵쾅! Nice. 어? 괜찮아, 살았어요? 아, 이건 죽었죠? 친구야, 롤은 이, 정글이라는 게 존재해.
Blood. Double kill.
밀어줘 형. 같이 밀어줘.
The law bends for no one.
한 라인만 더. 형도 경험치 먹고 싶잖아. 아, 밀어줘 밀어줘 형 밀어줘. 형도 경험치 먹고 싶잖아. 이거 지금 경험치 저 달잖아. 먹어도 돼. 씨에스 먹어도 되니까 밀어줘. 뜨아 뜨아. Good. 얘 또 그부 좋아 죽거든요.
If time never sleeps, then I best put on another pot of tea.
이런 거 하나하나가. 야, 알리스타 명예 오 레벨? 지리는데? 덮어밟고 한 번 더. 아, 까비. 그만.
Not so close.
뒤로.
Brilliant.
동시.
An enemy has been slain.
아.
You have slain an enemy. An ally has been slain.
아, 저거 안 죽냐?
The heart of Piltover is its people.
아우, 씨, 바꿔. 아쉽다. 뭐야, 정글 왔네. 알리야 밀어줘. 그거 보거든요?
An ally has been slain.
Moving. Nice.
As expected.
물어보자. 그 봤어. 고한우. 아, 한 대.
Killing spree.
나이스.
You know what others do not.
Nice.
An enemy has been slain.
그만. 아, 뭔가 좀 아쉽다.
Excellent shot.
Nice.
Rampage.
민이야. 진짜겠지? Sniper shot! <laughs> 육 렙 찍었어요! 벌레 같은 새끼. 어어어. 어. 정글이 군 많이 봐주네. 야, 우리가 에이스인 걸 안 거야. 이게 정글도 인간이기 때문에 어디가 에이스인지 파악을 한단 말이야. 그리고 이렇게 잘한 서포터 만나서 ping 하나 사주세요. 예. 진짜 가끔가다 이제 서포터가 인간이 아닐 경우가 있어요.
I cannot afford to falter.
도그만도 못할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도 서, 사면 안 되고. 아프지 바로 스... 야 이거
Fancy a treat?
잡았고 Sniper 죽어 이 새끼야.
An enemy has been slain.
오마 어! 아 까비. 와 저게 안 죽냐? 아쉽다 이거는 진짜로. 어 저거 잡으자는데 안 잡아주네. Nice shot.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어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. 맞아 이거? 빠지자. 어 무리 no no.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. 더 온다고?
No stone left unturned.
그분 또 왔어요. 이거 이것도 아니잖아 친구야.
Much appreciated.
Unstoppable.
이것도 아니잖아.
Double kill.
<laughs> 아니 아니 이제 이게 참 무리를 많이 한 타입이네. 저 서폿이.
Let's investigate.
이건 그냥 바루스가 억까다 한 거야. 원딜감 속으로 억까다 한 거지. 왜냐면 바루스가 호응할 뿐이거든. 호응해야 돼서. 뜨아! 원딜은 강신을 갖고 써야지. 이런 거 팩 이렇게 빼다 보면 이렇게 뒤지는 거예요. 써야 되지 않을까 형? 어.
Laws mean nothing when they fail to protect the public.
아니 아니 존나 오네가 아니라 아래잖아. 아니 요네야 너 왜 탑 새끼들 지능이 좀 없긴 한데 이렇게까지 없었나? 나 싶을 정도 없네. 이거 이기지 않나?
Ally has been slain.
아 존나 잘 컸는데?
Killing spree.
Nice shot.
Double kill.
Taking aim.
Sniper shot 컷.
An enemy has been slain.
징총스.
Triple kill.
없잖아. 니네 부 발렸잖아. 그리고 나서 포기했잖아 게임. 어?
No hesitation.
누구 있냐?
Mind the trap.
아니 너 서포터 서포터시잖아 이씨.
Dominating.
컷. 미쳤나 서포 주제.
So, it has come to this.
또 어? 또 급발진하네 이 친구.
Down.
컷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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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This case wide open.
평타했을걸! 야, 야, 빠져봐. 한우야. 아이고. Nice.
Target marked.
Sniper.
I would have prepared you in
<laughs> 영 점 일 밀리미터 샷! 지렸지? 홀짝!
brilliant
아! 아이, 쐈는데! 어! 와, 엄마! 아, 쏘리. 아, 이거. 아, 이거 보호막 쓴 다음에 어떻게 해보려 했는데. 까비. 미안. 아니, 빠지지 마라. 잘 컸어. 할만해, 이거, 얘들아. Nice. 이거부터. 때릴게, 정글부터.
I must always increase the
아씨. 서포터. 그거 낫다. 덧. 덧. 아.
right where I want.
An ally has been slain.
아, 뭔가 좀
Calibration. I never miss.
You have slain an enemy.
늦어, 이 새끼야. 오소이다, 바루스야.
By the book.
어? 안 빠져요? 뒤질래? 오소이다, 바루스야!
On to the next case.
하여튼 바루스 새끼들 그냥 맞다이 무조건 이기는 줄 알고. 어? 소야 밀어줘. 아. 바루스?
Killing spree.
어우 씨. 어, 깜짝이야. 갑자기 빡집중하게 만들어네? 바루스 인시 너무 좋았다. 더 상대가 나였어. 그게 안타까운 사실이야.
Turret has been destroyed.
어? 일 초.
Someone called for a sheriff.
에라이 아무나 맞아라 이 새끼야.
Exemplary.
어야, 포탑부터 죽여. 누구야?
Rampage.
아서스?
Tea time's over.
꼈! 아니 공격 좀 제발 때려! 와! 야, 그애까지! 가을소녀 피해봐 얘들아. 야야야, 아이고 아이고.
I will not tolerate lawlessness.
뒤져 이 새끼야.
Such a waste.
어, 그 애는 면역입니다. 역겹네. 어, 야, 그거 아닌데?
The heart of Piltover is its people.
살짝 빠져보실래요? 원대부터 하면 되거든?
Going somewhere?
원대 컷?
Dominating.
서포터는 뒤져야 겠지.
An enemy has been slain.
납치!
Double kill.
<laughs> 집중하면은 날 이길 사람이 없어요. 뭐야 이 뚜벅 새끼는. 비켜. <laughs> 아프지? 캐틀이야. <laughs> 여기까지 그만하겠다. 나 돈 좀 쓰고 올게. 돈이 너무 많다. 한 삼천 한 번에 flex 하고 싶긴 한데. 아이, 집 안 가겠다.
I do love a good mystery.
먹고 갈게. 어차피 뚜벅이니까. 거리만 재면 안 죽기 때문에. 어우! 아프죠? 톡, 톡, 톡. <laughs> 아프지 친구야. 뭐야 이거. 뭐? 아니 뭐 바, 바, 바로 쏴 뭐? 뭐 어쩌라고?
Never a dull moment.
An ally has been
Fancy a treat?
어?
slain.
What the hell? 더 깔면서 차분히. 아니 저 면역 진짜.
Headshot.
Nice shot. 비켜 이씨. 아 근데 면역은 진짜 역겨운 스킬이긴 하다. 진짜 원딜 입장에서 최악의 스킬이긴 해. 저건 진짜 사라져야 되는 개쓰레기 스킬임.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말이 돼?
Securing the perimeter.
일단 억제 부십시다. Nice shot.
Your team has destroyed an inhibitor.
욕, 욕, 욕 먹을까? 어, 이 상황 좀 무리다. 이거 공간이 너무 작아가지고 집중이 좀 감퇴되면은 바로 뒤질 수가 있어요. 사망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. 야, 쿵쾅 해봐. 어? 어, 이게 안 맞아? 너 뭐임? 아, 저거 한 대만.
I love a good chase.
원딜부터? 컷?
Legendary.
너 뭐임?
Double kill.
너 뭐임? 뜨아! 뜨아! 씨발. 아니 면역입니다. 제발 좀! 좀 없애! 그의 면역이 왜 있어 이씨.
Ally has been slain.
아니 원딜이 때리는데 평타를 면역할 원딜이 왜 존재하나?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<laughs> 아씨 진짜. 피만 올립시다. 아, 뚜벅이라 안 되긴 하죠.
An enemy has been slain.
Nice shot. 아, 바로 먹는 게 어떨까 싶은데.
Me, me, not by a long shot.
서포트도 맛있지? Yummy.
You have slain an enemy.
북밀자 그럼 차라리. Top 밀자 top.
Target marked.
잡았죠?
You have slain an enemy.
I never miss.
또 면역? 야, 그 밀거는! 하지만 무빙을 극복! Moving!
Slain.
<laughs> 깜짝 놀랐잖아 손님! 아니 저승사자 직송 배송해. 깜짝 놀랐잖아.
Killing spree.
I would have prepared you in cuffs.
비켜 이씨. 좀 밀려 얘들아. 왜 이렇게 안 밀리려고 해.
By the book.
아 까비. 저 잡을 수 있는데. Carry 피크 피크 원딜 차이 Carry.
Victory!